오늘 리뷰는 바로 이치방쿠지 건프라 이천이십사 C상의 라이징 프리덤 건담 솔리드 클리어. 솔리드 클리어, 이제 반 클리어라고도 볼 수 있죠. 그래서 이 라이징 프리덤은 빨간색과 파란색이 클리어로 바뀌었고요. 어, 뭐 하얀색이 일반적으로는 이제 글로스 인젝션이어야 하는데 얘는 만들 때 보니까 글로스 인젝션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어떤 의미로는 일반 클리어보다 더 이쁜 부분이 존재할 수 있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개인적으로 그, 이 스티커들의 색깔이 바뀐 부분도 마음에 들더라고요. 발매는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삼일부터 일본에서 출시가 시작이 됐고요. 국내에는 구월 이십팔일 정도에 출시가 됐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쿠지 일 회당 엔가로는 팔백 엔, 국내에서는 일 회 구천 원에 판매가 됐습니다. C상의 경우는 한 판당 두 개씩 들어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어요. 생각보다 그렇게 막 당첨 확률이 높진 않다라고 할 수 있죠. 박스 아트는 일반판의 그 디자인을 이 프라모델로 구현한 듯한 그런 구도입니다. 그 MA 모드, 그리고 이제 하이매트로 날개를 펼치고 있는 라이징. 그럼 바로 리뷰 보도록 하죠. 자, 그럼 구성 살펴보도록 합시다. 아, 가장 먼저 볼게 역시 스티커죠. 스티커가 전체적으로 메탈릭 컬러로 바뀌었습니다. 개인적으로 마음에 든다고 하는 부분이 이 부분이고요. 물론 스티커 많이 붙이는 거야, 아, 좀 많이 안타깝네 라고 늘상 생각은 하지만 하얀색이 다 은색으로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날개 쪽이 좀 더 메탈릭 느낌이 더 잘 난다고 할까요? 그 부분이 굉장히 보기가 좋았어요. 빨간색도 메탈릭 레드가 됐고 파란색도 메탈릭 블루가 됐어요. 이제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합시다. 먼저 고에너지 빔 라이플! 어, 이쪽은 이제 파란색들이 다 메탈릭 블루 컬러 스티커로 바뀌면서 색감이 훨씬 좋아졌습니다. 좀 더 중후한 느낌이 많이 들어요. 일반 버전과 비교를 하면은 색감 차이가 꽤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쪽은 완전 진한 파란색의 스티커였다면은 확실히 자세히 봤을 때의 느낌이 서로 다르다는 게 확 하고 느껴지죠. 색감이 많이 차이가 나요. 단지 아쉽다고 한다면 역시 하얀색 사출인 것 같아요. 원래 제가 아는 솔리드 클리어는 하얀색들은 글로스 인젝션이어야 하는데 글로스 인젝션이 아니더라고요. 굉장히 안타까운 부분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플래시 엣지 지 쓰리 실드 부메랑. 이름은 실드 부메랑이지만은 사실상 추가 비트병기 같은 그런 느낌의 <laughs> 무장이기도 합니다. 이쪽은 일반판이랑 비교했을 때 클리어 레드로 바뀐 부분 말고는 큰 차이가 없어요. 이 프레임 색깔도 큰 차이 없고 흰색도 뭐 글로스 인젝션도 아니다 보니까 거의 똑같고요. 확실히 글로스 인젝션이 아닌 게 좀 많이 안타깝네요. 예, 그래도 클리어 레드 컬러는 여전히 이쁘다. 예, 딴 건 몰라도 빨간색은 참 잘 뽑아. 그런 느낌이죠. 물론 이 빔 부메랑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기존에 있던 기믹들 전개하고 날개 부분에 빔 이펙트 양쪽 다 껴주고 앞부분에 빔 이펙트 껴주고 짜잔! 이렇게 해서 이제 프리덤을 보조하면서 날아다니던 그 모습을 재현할 수 있는데 어, 정식으로 이 친구를 베이스 위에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없죠. 지금도 참 안타까운 부분인데 뭐 삼 밀리미터 구멍이 뚫려 있고 그런 것도 아니라서 베이스가 <laughs> 지원이 안 된다는 게 좀 충격이었는데, 저는 뭐 일단 그렇게 했죠. 기존의 액션 베이스 포나 파이브에 들어있는 이 집게형 조인트를 이용, 이용을 해서 이런 식으로 뒤에서 물어주는 방식이죠. 이렇게 기우뚱 해줘도 뭐 크게 떨어지거나 하진 않습니다. 나는 수평으로 둘 거다 그러면은 밑에 연결 조인트를 빼버리고 이 구멍 앞뒤를 이렇게, 이렇게 찝어줘도 괜찮아요. 이렇게 하면 되게 더 안정적이게 세울 수는 있습니다. 어느 정도 각도까지도 떨어지지 않아요. 꽉 물고 있다라는 느낌은 아니기 때문에 떨어지는 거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인빅터스 빔 shield parts! 이제 팔에 있는 또 빔 쉴드 발생 장치를 통한 파츠죠. 이거 역시 평광수지를 사용한 사출이기 때문에 또 빛을 비추는 각도에 따라서 색감이 굉장히 이쁘게 바뀌는 게 또 특징이기도 하죠. 그리고 베르시나 빔사벨용 빔 이펙트 파츠! 뭐 빔사벨 자루야 허리에 제가 이미 장착을 시켜놓은 상태고, 뭐 기본적으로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그 에이치지의 빔 파츠죠. 그리고 모빌 아머용 조인트입니다. 뭐 이걸 통해서 쉴드라든가 아니면은 본체와의 연결 뭐 이런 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교체용 손은 편손 왼손만 들어있습니다. 뭐 구성은 특별히 달라진 거 없이 그대로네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본체 살펴보도록 합시다. 뭐 역시 뭐 라이징 프리덤 HG 잘 나왔죠? 예, 본체 자체 가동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좋고 색분할도 상당히 좋잖아요. 아쉬운 부분이 역시 백팩에 집중되어 있는 그게 기억이 나네요. 또 그도 그럴 게 날개 하나하나마다 스티커를 다 붙여줘야 되고 앞뒷면으로 붙여줘야 되고 이 가운데에 모여있는 이 thruster도 이 테두리를 싹 또 스티커로 감싸버리니까 스티커가 굉장히 많이 쓰이거든요. 날개 쪽에. 그냥 백팩 전체적으로 그냥 스티커를 많이 쓴다라고 할 수 있겠죠. 정작 본체에 쓰는 스티커는 뭐 종아리 안에 들어가 있는 날개랑 눈이나 카메라 같은 부분들, 뭐 그 외엔 본체에는 스티커를 안 쓰죠. 저도 이거 만들면서 또 오랜만에 그 스티커들 다 부착을 시켜봤는데 여전히 이제 날개 스티커는 적응이 잘 안 되더라. 날개 스티커 붙이는데 작업량이 와 장난 아니에요. 그거 말고 디자인 자체는 역시 뭐 라이징 프리덤 지금은 지금 보면 선녀죠. <laughs> 아니 뭐 애초에 모빌 슈트 상태에서는 색감이 파란색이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은 했지만 디자인이야 뭐, 어, 뭐 프리덤답게 나왔네 같은 느낌이기도 했으니까요. 단지 에이치지에서는 좀 전체적인 프로포션 자체가 좀 다부지다 특히 날개가 너무 옆으로 넓게 펼쳐져 있으니까 작중에 나온 느낌이랑은 조금 이미지가 달라서 아쉬운 부분이 있었죠. 그래서 일반 버전과 같이 놓고 봤을 때 짜잔! 일단 이건 먼저 좀 말해야 될 것 같아요. 파란색이 역시 클리어 블루가 되면서 더 진해졌어요. 그거랑 노란색이 몇 군데 없잖아요. 안테나 정도? 안테나의 노란색도 메탈릭 골드 컬러로 바뀌었고요. 클리어 레드 부분도 굉장히 이쁘게 포인트 포인트 잘 들어가 있습니다. 단지 아까도 잠깐 이야기했지만 이제 하얀색이 이게 글로스 인젝션이 아니에요. 전 당연히 글로스 인젝션으로 생각하고 조립, 조립했는데 그게 아니라서 좀 많이 안타까웠다. 그거랑 이제 레일포 같은 이런 회색 부분들이 메탈릭 실버 사출로 바뀌었다라는 것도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합시다. 머리부터 살펴보면은 일단 머리의 색분할, 뭐 여전히 굉장히 좋은 색분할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상 이 눈이나 카메라의 파란색도 클리어 블루 분할이기 때문에 요 아이라인에 검은색만 칠해주면은 뭐 스티커 부착할 이유도 없죠. 그 외에 양쪽 볼 내부의 색분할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잘 됐고요. 턱 부분도 그냥 회색이었던 것들이 이제 메탈릭 실버 사출이 됐다 보니까 좀 더 색감이 진해졌다라는 느낌도 있어요. 이게 기존 거는 회색이 되게 밝은 또는 옅은 회색이라고 할까요? 굳이 따지면 라이트 그레이 같은 느낌이 좀 셌는데 그 부분이 확실히 구분이 될 정도로 진해졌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가만 보니까 기존 에이치지에서는 조금 떨어져서 얼굴에 그림자 드리우면은 이게 머리 바깥에 있는 하얀색이랑 턱에 있는 회색이 뭐 또렷한 구분이 간다라는 느낌은 좀 아니었거든요. 좀 이렇게 밝게 하면 이러면 확실히 구분이 잘 갔는데 말이죠. 근데 솔리드 클리어는 명확하게 구분이 되니까 그 부분은 확실히 좀 괜찮다라는 느낌이네요. 그리고 블레이드 안테나의 노란색이 메탈릭 골드가 되었다. 막 진한 골드는 아니지만 그래도 메탈릭 느낌 충분히 나는 그런 컬러네요. 그리고 이마 정중앙의 빨간색이 그렇다, 클리어 레드다 라는 것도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몸통 같은 경우도 일단 파란색과 빨간색이 클리어가 됐다 보니까 좀 진한 파란색 구경을 할 수가 있고요. 그 외에 덕트 파츠나 이런 거는 그대로 쓰였습니다. 프레임류는 색깔도 그대로고요. 딱히 바뀐 건 없어요. 단지 옆구리의 회색이 또 메탈릭 실버가 되었다. 요, 요건 포인트죠. 확실히 기존의 이 그레이 컬러와는 다르게 아, 확실히 진한 메탈릭 실버가 되니까 구분도 잘 되고 보기도 좋네요. 어... 기존 게 진짜 옅었구나, 색깔이. 그리고 어깨 역시 위에 있는 회색이 메탈릭 실버로 바뀌었죠. 훨씬 진한 색감 보기가 좋고요. 그리고 역시 빨간색, 파란색 클리어가 되면서 어깨 내부 그대로 비칩니다. 관절 자체가 그대로 비치면서 진짜 뭐 내부 보는 느낌 확 드는 그런 느낌이고요. 대신에 이 클리어 블루들 사이에 클리어 레드 작은 파츠가 하나 끼워져 있는 거다 보니까 이거는 기존보다 좀 존재감이 좀 옅어졌네요. 훨씬 뭐 검붉은색이 되어 있네요. 이렇게 보니까.
그 외에 기존 팔에 있는 흰색은 그대로고요. 패널 라인도 그대로고, 이제 팔뚝의 빔 쉴드 발생 장치 부분, 이제 파란색과 빨간색의 클리어 아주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손목 내부가 보이는 게 꽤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밖에서 보더라도 안쪽에 하얀색 팔이 보이니까 요것도 좀 이 클리어만의 매력이 아닐까. 아, 정확히는 솔리드 클리어만의 매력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골반 쪽, 이쪽은 바뀐 게 없는 것 같아 보이지만은 회색이 메탈릭 실버가 됐다. 요것도 포인트죠. 거기다가 사이드 스커트인 바이퍼 쓰리 레일건 같은 경우도 메탈릭 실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보다 명확한 컬러, 진한 컬러, 그게 매력 포인트다 라고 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위에 있는 빨간색 당연히 클리어 바뀌었고, 베르시나 빔사벨도 특별히 바뀐 건 없습니다. 이쪽은 뭐 회전하는 축이 있고 그러진 않죠. 오히려 다시 한번 이 레일건, 바이퍼 쓰리 레일건 전개! 포신도 앞으로 연장하면서 짜잔! 메탈릭 실버, 그리고 앞쪽은 클리어 레드 같이 조합이 되면서 뭐 색감이나 이런 것도 꽤나 이쁩니다. 밝은 톤이 아니니까 굉장히 기존보다 중후한 느낌 드는 거죠. 그리고 다리 쪽, 어, 당연히 저는 글로스 인젝션인 줄 알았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다리가 이쁘겠구나 이런 생각했었는데 특별히 흰색이 바뀐 게 없어서 <laughs> 좀 아쉬운 부분인 것 같아요. 다리가 흰색을 가장 많이 쓰다 보니까. 그래도 이 클리어 블루가 된 뭐 종아리라든가 발 덕분에 색감은 좀 더 밝은 느낌도 드네요. 안쪽에 있는 흰색이 그대로 비쳐 보이면서 어, 꽤 밝은 느낌이잖아요. 색감 자체가. 위에서는 되게 진한 클리어 블루였는데 확실히 뒤쪽에 흰색이 있으니까 밝아 보이죠. 그리고 발 같은 경우는 좀 더 진한 느낌이 들기도 하네요. 이쪽은 클리어 블루 되면서 어, 꽤 색감이 이쁩니다. 다음은 백팩 프리덤의 상징과도 같은 날개! 날개도 이제 중심부부터 좀 보면은 thruster 부분이 클리어 블루로 바뀌면서 색깔이 굉장히 이쁩니다. 요것도 일반판과 비교를 해보면 꽤나 차이가 많이 나는 부분 중 하나거든요. 어, 파란색이 더 진한 클리어 블루로 바뀐 것도 있지만 스티커 같은 경우도 색깔이 훨씬 진해지면서 훨씬 더 좀 눈에 잘 들어오는 그런 느낌이랄까요? 어, 기존의 HG 라이징 프리덤이 스티커 사용한 부분도 그렇지만은 회색도 그렇고 파란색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막 튀지 않는 컬러라고 할까요? 그런 느낌이라면은 이제 솔리드 클리어의 클리어 부분들은 좀 존재감이 어필되는 그런 원색 느낌의 좀 진한 색으로 바뀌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날개의 경우도 기본적으로 이 검정색 계통의 파츠 색깔이 바뀐 건 아닌데 클리어 블루로 다른 파란색이 바뀌면서 또 느낌이 달라지기도 했지만 아까 이야기했듯 하얀색의 라인 스티커들이 은색으로 메탈릭 실버로 바뀌면서 이런 부분의 차이가 좀 난다. 개인적으로는 뭐 파란색도 좀 튀는 느낌이라 좋지만 은색은 좀 더 본체와 녹아드는 느낌이어서 이 부분은 꽤나 마음에 드는 포인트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날개는 이렇게 앞쪽 날개가 뒤에 있는 빔포랑 같이 들어지는 형태죠. 거기다가 아래쪽까지 들려면은 이 안쪽 공간이 부족한데 날개 축을 살짝 뽑아주면 공간도 충분해지니까 이렇게 축이 뽑히니까 아래쪽 날개도 같이 이렇게 들어주면서 위치 살짝 맞춰주면 이쁜 형태의 날개가 완성이 되는 거죠. 그리고 백팩의 가동은 이제 main thruster 부분이 안쪽으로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할 수 있고, 이게 볼 조인트 연결이라서 살짝 뽑아주게 되면 이렇게 뽑아주면 옆으로 벌리고 하는 액션도 가능해집니다. 단지 공간이 좀 많이 좁다 보니까 오히려 쓰면은 스티커가 훼손되거나 그럴 수 있으니까 조심조심 쓰시길 바라고요. 날개 같은 경우도 뒤로 넘겼다 앞으로 갔다가 뭐 이렇게 가능하고, 이렇게 날개를 접은 상태에서도 그대로 들어 올리는 것도 됩니다. 축 뽑아주면은 편하게 들어 올리는 것도 가능하죠. 나머지 가동들도 살펴보도록 합시다. 목은 기본 볼 조인트, 고개를 드는 거 엄청 늘어지고 숙이는 것도 아래 축을 이용을 해서 크게 숙이는 게 가능합니다. 고개 들 때도 축을 뒤로 밀어주면 좋죠. 고개 돌리는 데는 턱이 살짝 간섭이 있지만 그래도 많이 돌아가는 편이고, 예, 목을 살짝 앞으로 빼주면 좀 편하게 고개를 돌리는 것도 됩니다. 간섭을 피해서. 어깨 같은 경우는 이제 시드 액션 시스템답게 이제 어깨를 쫙 뽑아주는 게 가능합니다. 팔을 크게 앞으로 빼주는 게 되고, 물론 안쪽 관절에서 상하 가동 역시 내부에서 가능해지고, 그리고 어깨 외장도 크게 들고 팔도 크게 들고 아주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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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는 부분 볼 수 있고, 팔의 회전 당연히 잘 되어 있고요. 팔꿈치 이중관절로 완전히 굽혀지는 거 다시금 볼 수가 있었고요. 허리 가동 역시 볼 조인트로 되어 있고 이렇게 크게 돌려줄 수 있고, 흉부를 들고 숙이고 스윙하고 이런 것도 아주 크게 크게 할 수 있죠. 고관절 쪽 같은 경우도 이렇게 스커트가 꽤 많이 들어지는 편이고 뒤쪽 스커트는 가동이 없죠. 그래서 고관절의 축을 밑으로 쭉 빼주면서 크게 다리를 들어 올리는 게 가능하다라는 게 포인트겠고요. 옆으로 드는 것도 크게 걸리는 거 없이 편하게 들어지죠. 허벅지 회전 당연히 편하게 되고, 무릎에 이중관절 크게 굽혀지고, 발목도 볼 조인트를 통해서 좌우로 회전 가능하고 안쪽으로 꺾을 때 내부에 C형 파츠 있었죠. 축을 통해서 한 번 더 꺾여주면서 아주 큰 발목 가동을 가지고 있고, 뒤쪽으로 뻗고 발바닥 접히고 앞쪽으로 굽히고 편하게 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릎 꿇기도 뭐 크게 불편함 없이 해줄 수가 있습니다. 대신에 백팩이 무겁다 보니까 뒤쪽으로 무게중심이 쏠릴 수 있어요. 조심하시길 바라고요. 날개 같은 경우도 이렇게 완전히 뒤로 접을 때는 축 연장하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무장도 시켜줬습니다. 쉴드 라이플 들고 이제 액션 포즈 취해봐야겠죠. 멋들어지게 한번 세워봤는데, 아, 역시 날개가 너무 삼각형, 너무 옆으로 넓게 펼쳐져 있는 이런 느낌. 조금만 더 좁았으면 더 이쁘지 않았을까. 뭐 이를테면 메탈 로보톤 같은 느낌을 원하는 건데 그건 너무 욕심이겠죠? 그리고 뒷모습에서 포인트는 이 main thruster 부분, 이 친구들을 살짝 이렇게 세, 사선으로 세워주는 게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강추하는 그런 구도고요.
그리고 제가 시드 프리덤을 보면서 가장 좋았던 구도가 이거거든요. 시드 티비판에도 종종 보여주던 거긴 한데 시드 프리덤에서 특히 라이징이 많이 보여주는 게 이 구도입니다. 날개를 접어놓고 이대로 하늘을 유영하듯이 삥 이런 식으로 도는 거. 이런, 이런 구도 있죠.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액션? 구도? 이건데 라이징이 많이 보여준 게 저는 지금도 마음에 들어요. 그러다가도 날개를 하이맨 모드로 쫙 펼치면서 감속! 빠르게 감속시킨 다음에 뒤로 빠지면서 라이플을 사격하는 느낌도 꽤 괜찮죠. 그리고 프리덤 건담 특유의 그 오프닝 라이플 액션 한번 취해봤습니다. 역시 또 시드하면 라이플 액션 빠질 수 없잖아요. 기초적인 라이플 액션. 그리고 쉴드 부메랑 발사! 그리고 쉴드 부메랑을 날린 뒤에 본인은 빔사벨 들고 돌진하는 액션 해봤습니다. 역시 그 작중에서 그래도 많이 보여준 게 저 쉴드 부메랑 활용이거든요. 처음 등장할 때부터 쉴드 부메랑 날리고 돌진하고 일당 백으로 싸우고 디스트로이 건담 이걸로 격추하고 다 했잖아요. 쉴드 날렸다고 본인은 무방비가 아니죠. 본인은 팔에 있는 빔 쉴드를 이용을 해서 방어할 수 있으니까요. 이런 구도도 괜찮은 것 같아요. 대신에 이 빔 쉴드 장착할 때 조심하셔야 되는 게 이게 팔뚝의 파란색도 그렇고 이 빨간색도 그렇고 둘 다 클리어 파츠가 되면서 되게 딱딱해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빨간 색깔 파츠 뺄 때 파손이 될 수도 있거든요. 이런 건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언제나 그렇듯 하이메트 풀 버스트! 아, 역시 프리덤 하면은 하이메 풀 버스트. 이 포즈를 안 하면 아, 프리덤 리뷰를 안 한 거라고 볼 수 있죠. 자, 다음은 MA 모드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뭐 무장들과 함께 조인트 하나가 필요하죠. 조인트를 먼저 끼우도록 합시다. 원래 스탠드를 끼웠던 부분에다가 이 조인트를 먼저 장착해주고 여기가 이제 쉴드가 끼워질 부분이죠. 먼저 가만히 일단 차렷 먼저 해주고요. 차렷, 발등 뻗어주고 다리 잘 뻗어줬으면은 종아리로 가서 접혀져 있던 날개, 여기도 이제 하얀색 스티커가 쓰이던 부분이죠. 은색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고개를 살짝 들고 백팩에서 기술을 가지고 와서 안 걸리게 잘 고개 들고 잘 맞춰주고 접혀져 있던 날개 잘 펴줍니다. 여기도 은색으로 스티커가 바뀌었죠. 그리고 백팩의 날개, 이 main thruster 부분에서부터 이렇게 뒤쪽으로 쭉 넘겨줍니다. 이렇게 양쪽 다 동일하게 넘겨주면은 본체 준비는 끝났고요. 이제 아래쪽으로 가서 쉴드를 껴줄 건데 쉴드의 빨간색 파츠를 위아래로 슬라이드, 그리고 이 부분에 라이플 손잡이 한쪽 접고 그대로 위로 올려서 끼워줍니다. 안쪽에 있는 쉴드 조인트는 뒤집어져도 되고 아예 빼버려도 됩니다. 이렇게 이제 기체 하단에다가 쉴드 장착! 스탠드는 뒤쪽에 구멍을 이용하고요. 이렇게 MA 모드 완성!
여전히 <laughs> 다시 봐도 참 안타깝다 싶은 그런 변형이긴 하네요. 변형이라고 해야 될지 그냥 엎드린 거라고 해야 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간에 뭐 작중에는 이 상태에서 날개를 펴서 하이메트 모드 상태에서 이대로 대기권에 돌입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죠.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이치방쿠지 건프라 이천이십사 C상의 HG 라이징 프리덤 건담 솔리드 클리어 리뷰를 해봤습니다. 이제 반 클리어다 보니까 그냥 완전히 다 클리어인 것과는 또 다른 매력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도 어, 포인트만 클리어인 거 꽤 좋아하거든요. 이게 하얀색 부분까지 이거 온전히 다 클리어일 거면은 개인적으로는 그냥 색 없는 클리어였으면 좋겠다. 하얀색만큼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 중 한 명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solid clear식 클리어는 굉장히 좋아하는 편입니다. 특히나 하얀색 부분이 또 날개 스티커가 은색으로 바뀌기도 했고 그냥 옅은 라이트 그레이 같은 컬러가 메탈릭 실버로 바뀌었다거나 이런 좀 더 선명해진 컬러링들? 그런 부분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단지 뭐 여전히 스티커 많이 붙이는 건 좀, 좀 작업할 때 귀찮죠. <laughs> 자, 그럼 오늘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그때까지 여러분들 즐거운 취미생활 되시길 바랍니다. 가볼게요. 재롱이었어요. 여러분 안녕. 바보시!